사하 사하, 안녕하세요. 오늘 포켓몬 미션생존기 in 아포칼립스 우리 귀요미 인형들과 함께 시작해봤는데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미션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아고용을 얻게 됐는데 오늘은 또 아고용과 또 모험을 떠나봐야겠죠. 일단 PC에서 제르네아스 데려가주고 어둠의 칠색조 한번 데려가보자. 마지막 한 마리는 우리 또 다른 드라곤 화이트 큐레모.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여행을 떠나보도록 할게요. 자, 미션 공개! 첫 번째 미션! 야생에서 스타팅 포켓몬을 3마리 이상 포획하라! 시청자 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지, 이거 최초인데요? 첫 번째, 좋아요 500개 이상 시 마스터볼 1개. 두 번째, 좋아요 1000개 이상 시 완충된 제네레이션즈 구슬 1개. 세 번째, 좋아요 2000개 달성 시 완충된 제네레이션즈 구슬 3개! 제 동영상 평균 좋아요 개수가 약 1000개가 안 되거든요. 항상 눌러주시는 분들만 눌러주셔서 2000개는 좀 무리이지 않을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미션, 높은 산에 올라가서 용암 온천을 만든 뒤 10초간 입수하며 무야호를 외쳐라. 주의! 용암에 사이님 본인이 들어가야 인정. 보상은 원하는 인챈트 북 3개. 아, <laughs> 이것도 내가 포켓몬 용암에 빠뜨릴까봐 방지하셨네. 아, 까비. 마지막 미션, 멜탄 박스를 만들고 멜메탈을 스폰시켜서 포획하라. 보상은 멜탄 한 마리 소환 플러스 원하는 아이템 1개. 아, 잠깐만, 멜탄 박스에서 멜메탈 소환하려면은 제가 알기로 멜탄을 50마리 이상 잡아야 되는 걸로 알거든요. 아니, 이걸 깨라는겨 말라는겨 라고 하는 순간 나의 인벤토리에는 지지난번에 얻은 포켓스포너 1회 사용권이 있지 않는가. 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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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래, 나를 너무 간과하게 봤구만. 이 꼼수 대마왕 사이를 말이야. 아이 뭐야, 오프닝 하다가 날이 저물었잖아. 아유 몰라, 일단 자자. 자, 우선은 멜탄 박스 조합법이 알루미늄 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개, redstone 9개죠 이거. 다음에 박스 종이면은 사탕수수가 필요한데 요 근처에 아마 있지 않을까요? 이전 집에 오니까 요쪽에는 있네. 다음에 상점 밑에 항상 있는 redstone, 이거 하나 캐가면 되죠. 아이고, 실례합니다. 아, 오늘만 좀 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알루미늄 판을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강철 타입 포켓몬들 잡으면 나오거든요. 오! 메타그로스 토템보스. 오! 멜탄! 잠깐만! 야, 너 왜 지금 나오니? 아, 이거 마볼로 그냥 딱 잡아가고 싶긴 한데 어차피 오늘 미션 보상이 멜탄 한 마리니깐요. 참겠습니다. 그리고 멜탄 잡아도 주지 않을까? 그러네, 파동! 와, 철주네. 아, 별로죠? 자, 크로스플레임! 자, 메모리 개굴닌자.
컷! 오, 기력의 덩어리 나이스. 얘 보니까 토템 보스는 재료 아이템은 안 주나봐요. 자, 그러면은 메가 보스는 주겠지? 이건 질 수가 없거든. 자, 뭐야. 아니 이렇게 철개만 주니? 어? 레비풋이다. 잠깐만, 이거 오늘 미션? 자, 이건 못 참지. 자, 바로 하이퍼볼. 둘. 야, 이걸 나온다고? 나이스! 세 번 만에 포획 성공! 자, 이제 스타팅 두 마리 남았어요. 제가 알기로는 또 이 주변에서 냐오이트 이런 녀석들도 나오기 때문에 눈 크게 뜨고 잘 찾아야겠다. 어? 기어르다! 이 친구가 옛날에 알루미늄 주던 걸로 알거든요? 그렇지! 알루미늄 한 개. 좋아, 6개 남았다. 오, 기어르 자주 나오는구나 여기. 그렇지. 오, 기어르 진화체 기기기어르. 와, 얘는 알루미늄 판으로 준다. 나이스. 야, 여기 완전 기어르 파티구만. 야, 다 필요 없어. 이거 톱니바퀴 찾아 당장. 왜? 미로치 롱스톤! 뭐냐고! 이거는 또 못 참는데? 이건 포획해야 돼. 아니 무슨 미로치가 뜨냐? 이거 실화예요? 하나, 둘. 역시 미로치란 말인가. 나이스! 미로치 롱스톤을 붙잡았다! 야, 이거 웬 갑자기 알루미늄 구하다가 횡재했네. 저기 레어 코일 있다. 아, 좀비 뭔데? 잠깐만. 아, 이 녀석이 감히? 나이스. 뚜시. 자, 레어 코일 빨리 잡아야 돼. 근원의 파도. 아, 이거 롱골창으로 버텨? 자, 오케이. 알루미늄 판. 오, 기어르다. 그렇지. 바로 기습. 컷. 알루미늄. 야, 도망가! 알루미늄을 올려줍시다. 오, 오랜만에 망치질이군. 다 했다. 자, 이제 조합을 한번 해봅시다. 상자를 가운데 놓고 redstone 블록 아래. 멜탄 박스. 멜탄을 잡을 수 있는 박스이다. 어이, 깜짝이야. 터지면 안돼. 우리 집이야. 우와, 야, 얘 언제 들어왔대? 아, 이거 집안에 약간 좀 경비 상태가 안 좋은데? 자, 용암을 하나 퍼갑시다. 미션, 무야호 미션 깨야 되기 때문에. 안 쓰는 용암이 있나? 아, 여기 있다. 높은 산이면은, 근데 여기도 높은 산 아닌가? 야, 근데 여기다 용암 뿌리면은 우리 집 다 불타겠다. 이건 안 돼. 구멍만 좀 막아볼까? 됐다. 이러면은 내가 용암을 만드는 거니까 온천. 근데 입맛대로만 만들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자, 이것은 이제 저의 용암 온천입니다. 빠밤. 무려 바닥으로 흘러내려갈 수 있는 용암 엘리베이터. 저승 하이패스라고도 불리우죠. 자, 그럼 10초 버티기죠. 이거 신발 다시 꺼내고. 아, 나 뭐 아껴둔 뭐 황금사과 없나? 아, <laughs> 10초를 어떻게 버텨? 잠깐만, 일단 쫄린다. 아까 담궈둔 물 가져가고. 주변에 피라미드 있나 한 번만 볼게요. 잘하면 황금사과를 얻을 수도 있어서. 오! 피라미드다! 그리고 여기 행운의 신전. 자, 이거부터 가자! 오! 뭐야 이거?
미션 끝났다. 이거 하나면은 모든 게 완벽해지지. 자, 바로 먹겠습니다잉. 10초 버티기. 무야호. 우후. 아, 뭐 지금부터 해도 되겠는데?
10, 9, 8, 7, 6, 5, 4, 3.
2, 1, 땡! 미션 클리어! 무야호. 아이, 뭐 쉽네요 여러분들. 자, 원하는 인챈트 북을 소환하도록 할게요. 자, 바로 화염으로부터 보호. 이거 물갈퀴 좋다. 호흡 좋다. 나이스. 이제 익사할 일은 없겠구만. 자, 그리고 대망의 포켓 spawner 이용권 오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멜탄 써놓고 레어도 1. 이거 뭐 잡는 김에 이로치로 잡아볼까요? 자, 이러면은 멜탄이 계속 나오겠지? 그렇지. 이걸 이제 상자에 담아주면 됩니다. 자, 한 마리, 두 마리, 총 50마리 잡아야 되네요. 야, 뭐야, 보스 레어 트레이너 이거. 이거는 못 참지. 한번 잡아봐야겠다. 과연 멜탄 보스는 무엇을 줄까요? 멜탄은 녹아서 철괴가 되었습니다. 버려! 자, 두 마리 남았어요. 잡고 잡아주면은 멜메탈 등장이요! 자, 이거는 지난번에 또 얻었던 마스터볼로 그냥 포획. 좋았어, 멜메탈 넌 내거야. 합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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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다 했다. 멜메탈 발전거제 달성! 멜탄 박스는 계속해서 쓸 수 있어가지고. 잠깐만, 계속해서 쓸 수 있어? 더 담으면 되잖아. 이거 오늘 멜메탈 100마리 양성 가나요?
A few moments later.
와! <laughs> 그 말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멜메탈 총 4마리 포획 성공! 아, 이 정도는 돼야지 꿀 빨았다고 할 수 있지 오늘 보상. 자, 일단 모든 멜탄 다 잡았으니까 이제 취소시키고. 아, 볼도 방금 때문에 되게 다 써버렸네. 약간 좀 수급을 잠깐 한 다음에 오늘 좀 정비 좀 해볼게요. 자, 멜메탈 미션 보상이 멜탄 한 마리 소환이랑 원하는 아이템 한 개거든요. 일단 멜탄을 소환해서 포획을 미리 좀 해놓읍시다. 잠깐만, 이거 멜탄 한 마리 소환이 아니니까 이로치 나올 때까지 소환하면 안 되나? 이로치가 과연 나올까요? 그렇지! 드디어 이로치가 나왔다. 오! 자, 요거 딱 한 마리만 잡겠습니다. 칼등치기 좋구요. 가방 볼, 타이마볼 하나, 둘. 아, 역시 쉽사리 안 잡히는구만. 그렇지! 멜탄을 드디어 붙잡았습니다. 자, 나머지 멜탄은 삭제할게요. 멜탄 박스는 상자에 넣어놓자. 아, 맞다. 오늘 스타팅 포켓몬 두 마리 더 잡아야 되지. 아이, 뭐 없나 여기에? 그렇지! 냐오이트! 자, 바로 칼등치기. 둘, 셋, 넷! 신난다! 냐오이트를 붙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한 마리 남았죠? 과연? 오! 럭키 신전이다! 오, 나이스. 오, 뭐야, 다이아갑옷.
이거는 못 참지. 금? 오, 깜짝이야. 오, 나이스. 이게 뭐냐고. 야, 이거 오늘 마지막에 엄청 잭팟이 터져버리네 이거. 자, 이제 바로 스타팅 포켓몬이 뿅 하고 떠주면 딱인데. 뭔가 숲속에 스타팅 포켓몬들이 많이 살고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숲속이라서 잘 안 보여. 어이, 뭐야. 나몰빼미? 이거는 잠깐만. 잠깐 검색 좀 해볼게요. 야, 이거 스타팅 맞다. 칼등치기 당장 잡아야 돼. 셋, 넷. 쉐난다. 나몰빼미를 붙잡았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레비풋, 나몰빼미, 야오이트를 잡으면서 스타팅 포켓몬 3마리 이상 포획하기 미션까지 성공했습니다. 이 미션의 보상은 좋아요 개수에 따라 달라지니깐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원하는 아이템 한 개도 소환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종이를 버려버렸네. 아유, 안 쓰는 드래곤 소울 써야겠다. 자, 드래곤 소울 이름을 원하는 아이템 1개 소환권. 자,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닐게요. 이번 회차에서는 딱히 제가 뭐 갖고 싶은 건 없기 때문에 다음 회차로 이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포켓몬 미션생존기 아포칼립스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회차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모두 사빠!